여러분 안녕. 중학교 과정에 온 것을 환영합니다. 지난 시간에 선생님이 올린 영상이 너무 많이 단축되어 있어서 오늘부터 보충 영상을 새롭게 올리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혹시나 더 알고 싶은 문제나 보충할 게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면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중학생이 되면 제일 먼저 배우게 될 단원이 수와 연산, 그 중에서 1단원 소인수 분해라는 단원입니다. 우리는 이 단원을 통해서 첫 번째, 소수와 합성수의 뜻을 알고 그것을 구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거듭제곱이 무엇인지 어떻게 표현하는 것인지 알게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인수와 소인수가 무엇인지 그 뜻을 알아보고 그것들을 통해서 소인수 분해를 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소인수 분해를 통해서 우리는 약수의 개수와 제곱인수를 찾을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이것 외에도 소인수 분해는 서술형 문제를 푸는 데 기본이 되어주기 때문에 여기에 나오는 용어 하나하나의 뜻을 그때그때 잘 이해하고 넘어가야겠습니다. 단원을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초등학교 때 배운 수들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초등학교 때 배운 것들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네, 0이라는 수가 있었을 것이고 자연수, 그리고 작은 수를 뜻하는 소수, 그리고 분수도 떠오르죠. 분수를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분수의 종류는 굉장히 많은데요. 분자가 1인 단위 분수, 분자가 분모보다 작은 진분수, 반대로 분자가 분모보다 큰 가분수, 자연수와 진분수로 이루어진 대분수, 더 이상 약분이 되지 않는 기약분수, 또 있었죠. 크기가 같은 분수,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약수, 공약수, 최대 공약수, 배수, 최소 공배수, 공배수 등등 이러한 수가 있다는 것이 머릿속에 떠오르면 여러분은 초등학교 때 열심히 공부했다는 증거입니다. 여태까지 우리는 하나하나의 뜻을 알지 못한 채 그냥 문제를 풀었는데요. 이제부터는 용어의 뜻을 알고 이해하는 게 문제를 푸는 열쇠이므로 용어의 뜻을 이해하도록 노력해야 되겠습니다.
공부를 하기 전에 여러분에게 부탁하고 싶은 게 있는데요. 용어 설명 부분이나 문제 풀이할 때 일시 정지를 시킨 후 충분히 이해하고 미리 문제를 풀어본 다음 선생님 설명을 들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훨씬 이해가 잘 된답니다. 자, 그럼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1학년이 되면 가장 먼저 마주하게 되는 일단은 소수와 합성수인데요. 소수와 합성수는 어떤 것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초등학교 때 배웠던 자연수를 조금 더 세분화시키면 1, 그리고 소수, 그리고 합성수로 나눌 수 있습니다. 소수는 1보다 큰 자연수 중에서 1과 자신만을 약수로 가지는 수를 얘기하고, 합성수는 1보다 큰 자연수 중에서 소수가 아닌 수를 얘기합니다. 여기서 조금 의문이 드는 게 있죠. 우리 초등학교 때 소수를 배웠잖아요. 그죠? 우리가 알고 있는 소수는 0.1, 0.03 이런 것과 같은 작은 수를 의미하는 소수였고요. 여기서 말하는 소수는 1보다 큰 자연수 중에서 1과 자신만을 약수로 가지는 수를 의미합니다. 그럼 여기 표에서 소수 찾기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찾느냐면요. 첫 번째, 소수와 합성수에는 1이 제외되죠. 그러니까 1은 빼고 2를 제외한 2의 배수를 지워줍니다. 4, 6, 8, 10, 12, 34, 36, 38, 40, 42, 44가 2의 배수가 되겠죠. 그럼 다음 3을 제외한 3의 배수를 지워줍니다. 자, 3의 배수에는 6, 9, 12, 15, 그리고 36, 그리고 39, 42 되겠죠. 그런 다음 4는 지워졌죠. 5를 제외한 5의 배수를 또 지워줍니다. 10, 15, 20, 25, 30, 35, 40, 45 되겠죠. 그런 다음 또 7을 제외한 7의 배수를 지워줍니다. 14, 21, 28, 또 42. 자, 그리고 11을 제외한 11의 배수를 지워줍니다. 11, 22, 33, 44 다 지워졌죠. 그리고 난 다음 또 13을 제외한 13의 배수를 지워줍니다. 26, 39 다 지워졌네요. 그런 다음 17을 제외한 17의 배수를 또 지워줍니다. 34 지워졌네요. 다음 19를 제외한 19의 배수를 또 지워줍니다. 지워졌습니다. 23을 제외한 23의 배수를 지워줄 것인데 여기는 없죠. 네. 그 다음 또 뭐가 남았나요? 29. 29를 제외한 29의 배수를 지워야 되는데 없죠. 그 다음 31도 마찬가지 이런 식으로 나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 찾았네요. 빨갛게 동그라미 된 것은 전부 소수이고요. 나머지 지워진 것들은 합성수입니다. 자, 여기 1은 어떻나요? 동그라미도 아니고 지워지지도 않았죠. 그래서 이런 별도의 수, 으뜸수라고 우리는 얘기하죠. 소수 찾기를 할 때 왜 이런 방법을 선택했는지 하나만 예를 들어서 볼까요? 2를 제외한 2의 배수를 지운다고 했는데요. 2의 배수 중 하나를 가져와 볼게요. 예를 들어 4. 4의 약수는 1, 2, 4가 있죠. 자, 소수는 1과 자신만을 약수로 가진다고 했는데 1과 4 외에 2라는 수를 약수로 가졌죠. 그래서 4는 소수가 아니라 합성수가 되는 것입니다. 다른 숫자 하나 보겠습니다. 3을 제외한 3의 배수 중에 하나를 가져와 볼게요. 15를 가져와 볼까요? 15. 15의 약수에는 뭐가 있죠? 1, 3, 5, 15가 있죠. 자, 1과 15, 자신의 수를 제외한 나머지 약수가 두 개나 존재하고 있죠. 그래서 15는 합성수가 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 들어가겠습니다. 1은 소수도 아니고 합성수도 아니다. 두 번째, 소수 중에서 짝수는 2뿐이고 나머지는 모두 홀수이다. 즉, 가장 작은 소수는 2이다.
자연수는 1과 소수와 합성수로 이루어져 있다. 왜 자연수는 1과 소수와 합성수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을 매번 강조하냐면요. 대부분의 학생들이 자연수는 소수와 합성수로 이루어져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닙니다. 자연수는 1과 소수와 합성수로 이루어져 있다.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예문 보겠습니다. 소수와 합성수를 각각 찾아보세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일시정지를 한 다음 문제를 먼저 푼 다음 선생님 풀이를 한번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기역 1은 소수도 합성수도 아니니까 제외입니다. 니은 22는 1과 22 자신의 약수 외에도 2와 11이라는 다른 약수가 존재하기 때문에 합성수. 디귿 51 또한 1과 자신의 수 외에 다른 3과 17이라는 약수가 있기 때문에 합성수죠. 리을 57 또한 1과 57 외에도 3과 19라는 다른 약수를 가집니다. 57 또한 합성수죠. 71은 1과 자신의 수 외에 다른 약수를 가지지 않기 때문에 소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공부하고요. 내일은 거듭제곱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